자, 미리 밑간을 해놓은 닭고기를요. 여러분 아까 그 밑간할 때 간마늘 넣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간마늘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해동을 하든 아니면 냉동을 안 시키든 얼지 않은 상태에서 냉장실에서 오래 보관하게 되면은 마늘 때문에 빨리 쉬어요. 그래서 신맛이 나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닭다리살 닭고기는요, 확실히 밑간할 때 마늘이 들어가 줘야 돼요. 마늘 없이 이렇게 해봤는데 확실히 풍미가 좀 약합니다. 자, 기름 온도 좀 확인 먼저 할게요. 여러분 튀김기가 있으시면은 저는 튀김 온도, 기름 온도를 언제나 167도에 맞춰놓고 씁니다. 180도부터는 기름이 타면서 위험하죠. 190도가 일반 식용유의 발화점, 불이 붙는 점이라서 온도가 높을수록 높을수록 튀김은 더 빨리 될지 모르겠지만 기름이 너무 빨리 가요. 빨리 타버리기 때문에 고민하다가 찾은 온도가 167도입니다. 167도에 맞춰놓고 쓰니까 최대한 오래 가고 튀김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튀김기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그 온도를 맞춰놓고 온도를 맞춰놓고 쓰면 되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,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냄비에다가 식용유를 붓고 직접 끓여서 이제 튀김을 하셔야 될 경우에 온도계가 있어서 좋은데요. 이 요리는 일반 뭐 새우튀김이나 일반 뭐 야채튀김처럼 기름 온도에 따라서 결과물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민감한 튀김 요리는 아니에요. 일단은 겉이 바삭하게 튀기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온도가 조금 높아도 너무 낮으면 안 튀겨지니까 찜이 돼버리니까 문제가 되겠지만 일단 어느 정도 되면 돼요. 그래서 물방울 튀겨봐서 뭐 이 정도, 아니면 만들어 놓은 반죽을 한 방울 넣어 보시든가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글지글하고 바로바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 정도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크게 너무 온도에 이렇게 유념하실 필요는 없어요. 튀김가루를 먼저 바른 닭다리살을, 자, 반죽을 충분히 묻히시는데 이렇게 이상 묻은 상태로 그냥 넣어버리면 튀김옷이 너무 두껍게 나옵니다. 그래서 쭉 떨어내세요. 떨어내시면은 밑으로 반죽이 뭉치겠죠. 이 상태로 기름에 들어가 버리면 이 부분만 확실하게 두껍게 만들어집니다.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튀겨놓으면 차이가 나요. 분명히 나요. 그래서 손으로 좀 떨어주세요. 너무 많이 묻지 않게 이렇게 주시고 넣으면 됩니다. 닭다리살은 일반 다른 고기에 비해서 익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. 더군다나 닭다리살을 좀 통째로 칼집도 안 넣고 지금 넣었기 때문에 튀겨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. 기본적으로 최소 7분은 튀겨주시면 됩니다.
잘 익은 듯 보이는데요. 자, 칼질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? 다른 데서는 보통 유린기 하면은 조각조각 낸 닭을 다 따로따로 튀겨서 우르르 올려놓고 소스 붓는 경우가 많다. 보면 탕수육하고 차이가 없죠. 그래서 칼이 잘 들어야 돼요, 여러분. 자를 때 칼이 잘 안 들면은 자르면서 이게 다 뭉개지고 부서지고 튀김옷이 따로 노니까 딱 잘리려면은 칼이 잘 들어야 돼요. 누르지 마시고 누를 때 막 이렇게 눌러 썰으려면은 굉장히 빨라야 돼요, 여러분. 내려가는 힘이 순간적으로 탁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힘드시니까 칼 잘 가르신 다음에 칼 날이 이 튀김옷을 통과할 때까지 톱질하듯이 비비세요. 비비면 얘가 쓱 들어갑니다. 들어갈 때 잘라주면 돼요. 그러면 안 부서지게 잘 자를 수 있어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